심혈관 질환이라는 거는 우리 혈관이 구십 퍼센트가 막히지 않을 때까지는 증상이 없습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증상을 좀 빨리 이렇게 알아차리는 게 아마도 이거를 그 골든타임에 늦지 않은 가장 우선적인 방법이 될 것
네.
네.
같아요.
그럼 응급실까지 오시거나 병원을 갑자기 찾으시는 분들은 어떤 증상을 느끼셨을 텐데 공통적으로 어떤 증상을 호소하세요?
어, 사실은 일단 통증입니다.
네.
흉통을 심하게 호소하는데 이 통증 자체가 좀 애매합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뭐죠?
좀 특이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특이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어떠십니까?
선생님 평소 즐겨 가지고 노시던 장난감을 가지고 오신 건 아니겠죠?
어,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것들인데요. <laughs> 처음에 보시면, 자, 요거는 뭔지 아시죠?
이건 뭔지 알 것 같아요.
뭐, 뭘까요?
코끼리.
코끼리처럼 뭐 묵직한 통증?
어유, 역시 방송활동 오래 하셔서.
아.
예, 눈치는
이게
그렇죠.
뭐, 예.
역시 눈치가.
음. 코끼리가 짓밟힐 정도의 어떤 아주 묵직한 통증. 예,
아.
음.
이게 지금 사실은 아주 특징적인.
음, 그러면 주로 이 부위에 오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묵직한 통증.
네. 두 번째는 지금 이거는 뭔지 아시겠어요?
행주?
행주입니다, 행주.
음.
행주.
행주는 주로 어떻게 하죠?
짜죠.
짜죠?
명절에 또 이렇게 짜잖아요.
네.
쥐어짜죠.
짠단 말이에요. 이렇게 쥐어 짠단 말이에요.
그죠?
네.
요 정도의 통증.
아, 심장을 쥐어짜는 듯.
그러니까 몸을, 심장을 완전히 쥐어 짜는 통증이에요.
음.
아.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흉통이다 이거하고는 좀 관련, 좀, 좀 다른 거죠.
어, 가끔
음.
음.
찌릿찌릿한 건 괜찮나요?
고구, 고구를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예, 그래서, 그래, 짜는 정도의 통증.
짜는 정도면 진짜 아픈 거죠?
그럼요. 예.
예.
그래서 혈관 옆에 있는 그 신경들이 반응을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나 좀 구해줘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쥐어짜는 통증이 사실은 여러분 대표적인 어떤 흉통의 모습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 장갑은 혹시 뭘까? 이건 설거지할 때 쓰는 건 아니고요.
그거, 그거 아니에요?
약간 우리 좀 제작진이 잘못해가지고
저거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스파이더맨.
제, 제 손에는 맞지 않습니다. 일단은. 자, 요렇게 우리가 저기 거미줄을 쫙 나가잖아요.
네. 지금 영화 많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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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보셨는데요? 이거 아시는데요? 예. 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번 통증이 시작됐을 때 요 몸 안에 있는 신경들이 이 심장을 위주로 중심으로 해가지고 쫙 퍼지게 됩니다.
음.
아.
그러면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증상이 심장 이쪽 가슴 쪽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어깨가 아프고 음.
헉!
등이 아프고 목 뒤가 아프고 이런 증상을 보여요.
음.
아, 이렇게 거미줄처럼
음.
그렇죠.
퍼져가면서 돌아다니는군요, 증상.
네네.